자, 이렇게 벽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리고 이 벽 아래로 들어가는 이제 기초를 만들 거예요. 원래라면 벽이랑 기초랑 이어지게 한 번에 만들 생각이었지만 이번에는 일단은 좀 잘라서 만들어 볼게요. 참고로 지금 아까 맨 처음에는 이거를 평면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진행을 시작했었는데 만들고 나서 보니까 거의 그냥 단면이네요. 평면이 아니라. 이렇게 알아두시고, 자, 이제 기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와서 엑셀 적당히 십자선 그리시고요. 95, 95, 아이고. 좌우로 95, 95. 그 다음 단열재 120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90. 자, 아까 전에 여기에서 이게 GL 땅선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서는 안 했지만 여기에선 이제 땅선을 쓰기 위해서 T 쭉 그어서 GL 이라고 명시도 해 놓을게요. 글자가 너무 작으니 크기도 키워놓고 한 50이면 될라나? 50도 살짝 작다. 전 좀 큼지막하게 할게요. 자, 이건 가로선에 가깝게 이렇게 둘 거고요. 자, 이게 땅이면 이제 우리 방 높이 있죠? 우리 실내로 들어갔을 때 우리가 발로 밟게 되는 방 높이는 대략 450 정도입니다. 물론 이것도 그때그때 다르기는 한데 디폴트는 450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편집은 이 GL 바닥 쪽으로는, 아니, 땅바닥 쪽으로는 지우고 땅바닥은 내부로 들어갔을 땐 지워야겠죠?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이제 여기에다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땅이야 라고 하는 표기를 할 겁니다. 하지만 지금 하진 않을 거고 어쨌든 기초부터 해야 되니까요. 자, 이 위쪽으로 있는 거 중심선 빼고는 다 지워야겠죠? 아까 전엔 크기를 위해서 얘를 그렸지만 우리가 기초, 거의 땅속으로 들어가는 이 기초에까지 단열재를 넣을 필요가 없어요. 얘 지울 겁니다. 자, 그리고 땅에서부터 250 내릴게요. 땅에서 250, XL, A, 45, 45니까 이쪽 방향이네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각도를 외워 놓으세요. 자, XL, A, 135. 이래야 이쪽으로 나옵니다. 45도의 반대를 무조건 미러나 이런 걸로 치지 마시고 그냥 이 135도를 외우세요. 그게 더 편할 겁니다. 자, 어쨌든 땅에서 우리 250 내려온 부분에 요 대각선 집어넣어 주시고요. 자, TR로 조금 편집부터 할게요. 너무 눈이 어지럽네요. 여기, 여기, 여기 요거 지워버려야죠. 이렇게 안쪽으로 돌아가는 대각선을 그리기 위해 이 XL을 쓴 겁니다. 자, 안쪽 실내 쪽에 있는 선에서 우리 맨 처음 그린 선에서 이거 얘가 중심선이니까 여기 마무리하는 선이 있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190, 그리고 190, 내가 지금 꺼낸 190 선과 아까 만든 이 대각선을 연결할 겁니다. F, 얘는 지워버릴 거고요. 자, 여기까지 해보세요. 자, 다시. 그러고 보니 여기 있는 땅선 여기까지 들여보냈었네요. 그래서 이것도 지울게요.
얘도 지우고 이렇게 깔끔한 상태가 되겠죠. 자, 이제 아래쪽에 있는 이 다리를 만들게요. 자, 땅 높이에서, 여기 땅 높이에서 900, 얘를 이만큼 가지고 와야죠. 그리고 여기 너무 거치작거려서 얘도 좀 정리를 하고, 자, 진행을 할게요. 자, 옛날에는 이 부분이 되게 얇았는데 이제는 좀 갱신되면서 치수가 좀 바뀌었습니다. 400, 400 내렸으면 내리는 거 쭉 내리고 갈게요. 자, 50에 200, 50, 200, 자, 이렇게 400, 50, 200 내렸고요. 자, 이제 좌우로 할 겁니다. 우선은 여기에서 할 거예요. 이건 센터선이 아니라 200, 200, 200. 다시 한번 바깥쪽으로 100, 100. 자, 선이 좀 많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선을 너무 다 뽑아놓고 작업을 하시면 나중에 눈이 어지러워질 수 있어요. 그런 부분 유의하시고, 자, F 이렇게 한번 모을 거고요. 그 다음 바깥쪽과 이렇게 모을 거고요. 이제 감싸야죠. 돌아갈 겁니다. F. 자, 그리고 아래로 내려오는 것들은 중심선 빼고 다 지울 거예요. 여기는 깔끔하게 다 뚫어주시고요. 모양을 아예 다 만들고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 EX로 연결하고 얘네들은 지우면 됩니다. 자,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거 안 만드셔도 됩니다. 저는 강의용으로 그냥 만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아래쪽 기초 길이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치수가 잘못된 게 있어서 양옆으로 95, 95, 그 다음 단열재가 120이죠? 그리고 90이기 때문에 얘가 더 많이 앞으로 나갑니다. 이만큼. 제가 설명을 하면서 하다가 단열재도 95로 되어 있었네요. 이 부분 수정하시고, 기초 위에다가 벽체 작업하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좀 크게 엑셀 말고 라인으로 하도록 할게요. 아까 전부터 엑셀로 하니까 F라든가 다른 단축키들이 안 먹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번엔 좀 커다란 선을 그려 놓으시고, 자, 치수 자체는 다 거의 다 똑같습니다. 레이어도 좀 바꿔가면서 해볼까요? 자, 중심선이니까 중앙선으로 바꿔놓고 좌우로 95, 95. 자, 이거를 건축선으로 바꿀게요. 가로선 그어서 GL선 그려놓으시고 옵셋 위로 450, 그리고 왼쪽 바깥쪽으로 건축선 잡고 305가 되겠죠. TR로 편집하시고 벽체 그려야 되니까 세로선은 지금 안 지울게요. 자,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250. 미리 TR로 바깥쪽 아래 좌측 하단에 있는 이것들 지어놓고 XL A 135 대각선 그렸으니까 이 가로선, 맨 아래 있는 가로선은 지울 겁니다.
F로 맨 왼쪽에 있는 세로선에서 대각선으로 F 한번 하고, 남은 대각선에서 우리 맨 처음 중앙선에서 왼쪽으로 95 뽑았던 노란 선과 F. 자, 이 대각선 하얀색이니까 노란색으로 바꿔줄 거고요. 자, 계속 계속 내려갈 겁니다. 옵셋 900, 땅에서 900 내려오신 다음, 자, 우리 95, 95 했던 벽체선에서 200이죠? 좌우로 200. 바로 F로 정리해 줄 겁니다. 95, 95 벽체선에서 가로선으로, 가로선에서 200선으로 이렇게 했더니 가운데 오른쪽에서 쓸 가로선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TR로 이 가운데를 뚫어 놓으시거나, 아니야 그냥 귀찮아, 어차피 높이는 맞으니까 라인으로 하나 더 그린 다음 오른쪽도 95 세로선에서 F, 가로선에서 200 세로선으로 F 하셔도 좋고요. 자, 계속 할게요. 다시 한번 세로선들 200 좌우로 보내시고, 자, 방금 전까지 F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이 가로선 여기에서 400 내릴 겁니다. 400을 내리신 다음 잠깐 여기 보세요. 우리가 아까 전에는 계속 F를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갔는데 이러면 이렇게 꺾여요. 그래서 F 하실 때 아래쪽을 잡으시고 가로선을 잡아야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자, 우리 가로선에서, 우리 400 내린 가로선에서 이 200선이 더 내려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TR로 안쪽에 있는 노란 선들 제거해 주고요. 자, 맨 아래 있는 가로선 50 내리고 200 내리고 이제 마지막 노란 선들 정리했습니다. 기초 중간중간에 노란 선이 있네요. MA, MA 노란 선으로 다 만들어 줄 겁니다. 자, GL선 실내까지 기초까지 들어올 필요 없어요. 기초에 딱 맞춰서 줄여주시고요. T로 GL도 작성해 주시고, 아까 크기가 80이었던가요? 자, GL선에 가까이 둬야겠죠? 가끔씩 이 GL선에 GL이라는 글자를 이렇게 떨어뜨려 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별 생각 없이. 그러시면 안 됩니다. 가까이 두세요. 좀 더 키울까요? 참고로 이 GL선도 나중에 언급하겠지만 노란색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맨 처음에 만들었었던 이 벽체 얘 만들 거예요. 이제 얘는 쉽죠? 자, 중심선에서 95 MA로 노란색으로 바꿔준 뒤 단열재 120 나머지 90은 offset을 할 게 아니라 치수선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야, 또 120을 안 했네? 여기 181이네. 이거 왜? 여러분들은 이거 지금 치수 몇으로 나오나요? 90으로 잘 나오나요?
95 나와요.
네, 90이면 됩니다. 나 왜 계속 치수를 잘못 기입을 하는 거야? 잘못 기입이 되는 거야? 자, 어쨌든 자, 이렇게 95, 95, 120에 90 이거부터 확인하시고요. 저는 이거 수정사항이 있어서 좀 수정을 할게요. 또 중간에 잘못 기입을 하긴 했나 보다. 자, 어쨌든 이렇게 이제 벽체 진행을 할게요. 95, 95, 120에 90 하셨으면 사실, 어이구.
이제 여기서 할 거, 이 단열재 부분에 120의 중간이 되는 60 하시고 여기다 베팅 단열재 넣으시면 되죠. 자, 우리가 땅바닥에서부터 실내 바닥 높이까지 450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이 방바닥에서부터 2400 올릴 거예요. 우리의 층고들이 기본적으로 2400입니다. 그 위로 중심선 외에는 다 끊어주시고요. 해치도 넣어주시고 Set Origin 눌러서 work point 맞추신 다음 넣어주시고, 참고로 work point 아래쪽부터 맞춰야 됩니다. 대각선이야 어느 쪽이든 상관없는데 왜 또 열려있다고 뜨냐. 가로선은 노란색으로, 그리고 대각선은 파란 선으로 아까 만들었던 마감재 라인으로 넣으시면 됩니다. 자, 좀 길게 설명을 했네요. 여기까지 여기서 자료 한번 끊을게요.